여러분 안녕하세요. 밝은햇살 유리입니다. 아, 오늘은 오래간만에 어, 주말이고 어, 마실 좀 가려고 했는데 비가 오네요. 서울 구경 나가고 있습니다. 간만에 어, 그리운 곳도 좀 가고 평상시에 못 가봤던 거, 또 갈수록 가끔 이렇게 유명한 곳인데도 제가 못 가본 곳에 대해서 좀 아쉬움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지인분들과 함께 어, 좋은 추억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행주산성 가나요?
네, 행주산성에 아주 손님 많은 국수집이 있습니다.
그, 아, 유명한 국수집이에요?
유명한 국수집이죠. 원조 국수집인데 어쨌든 그 동네가 그 집으로 인해서 다 국수촌으로 바뀌었어요.
네. <laughs> 그 집 국수의 특징이 뭡니까?
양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아, 양 많은 거. 아, 저 양 많은 거.
가격 싸요.
양 많은 거 엄청 좋아합니다. 가격은 얼만데요?
오천 원 균일가입니다.
아, 요즘에도 오천 원짜리 식당 있네요. 어, 양을 엄청 많이 주면서 오천 원이라고요?
네, 거기다가 양 많이 달라 그러면 더 많이 줘요.
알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국수 종류는 어떤 게 있는데요?
그 원조 국수집은 딱 두 가지예요. 비빔국수, 잔치국수.
아, 비빔국수, 잔치국수.
그 옆집에 생긴 집은 뭐 여러 가지 종류를 벌려놨어요.
아, 나 뭐 먹지?
메밀국수도 있고 뭐 추어국수도 있고.
그 집도 오천 원이에요?
그 집도 잔치국수, 비빔국수는 오천 원,
아, 메밀국수는 좀 더 비싸겠고.
메밀국수는 육천 원인가 그렇고 추어국수는 칠천 원인가 그렇고.
맛은 어때요?
맛은 두 집 다 비슷한데 양은 일단 원조국수집이 양이 조금 더 많고, 이쪽 그 옆에 행주국수집은 뭐 가시, 가면서 보면 알겠지만은 양은 원조국수집만큼은 안 되고 조금 어쨌든 많은데 그 집도 많은데 그 집은 유부를 조금 얹어줘요.
아, <laughs> 아니, 근데 솔직히 요즘에 오천 원짜리 식당이 있다는 것도 놀랐고, 근데 양까지 많이 준다니까 한번 가보고 싶긴 하네요. 근데 뭐 국수, 잔치국수 맛이 뭐 잔치국수 맛이겠죠 뭐.
그치요?
어, 한국 음식은 사실 간이 정말 중요한데 간 이런 것도 잘 맞췄으니까 사람들이 맛있다고 하는 거겠죠?
어, 양념장이 있으니까.
아, 양념장도 있고. 그 지난번에 우리 행주산성 얘기하면서 행주치마 막 이런 거, 우리 어릴 때는 그 학교에서 국사 시간에 그렇게 배웠잖아요, 실제로.
아니, 당연히 권율 장군이 어, 행주치마에다가 돌을 이렇게 내려서 거기가 행주산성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죠. 뭐 이렇게 싸우다가 왜군하고 싸우다가 뭐 화살 이런 거 다 떨어지고 이제 돌멩이 집어던지는데 그 여인네들이 앞치마에다가 돌멩이 옮겨줘가지고 그때부터 그 치마를 행주치마라고 그랬다.
그, 그렇죠. 그치, 그치, 그치.
그 얘기를 거의 정설처럼 들었는데, 아니 그 제가 찾아보니까 그게 근거가 없다.
아, 아,
근거가 없다. 행주치마란 말은 그 전에도 여러 사료에서 확인이 되고 행주산성도 있었고, 근데 이제 그리고 그 결정적으로 그 당시에는 그 일본군이 한번 그 평양까지 갔다가 이미 서울은 다 점령된 상태고 한양은 점령된 상태에서 평양까지 갔다가 후퇴한 후에 행주 대첩이 일어났더구만요. 그 그때 서울 주변에 행주산성 인근에 민간인들이 살 수가 없는 환경이었대요.
뭐, 거기까지는. 그 동네도 민간인.
그래서 군인들만 있었다고 그럽니다. 군인들만. 어, 그러니까는 뭔가 어떤 사람들이 좀 그 재미라든가 아니면은 용어가 똑같으니까 행주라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한 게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통행권이 정상 발급되었습니다.
네, 드디어 참 오래간만에 고속도로 타고 있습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어, 서울 가니까 좋다.
일단은 행주산성도 경기도입니다.
아, 행주산성 경기도네요. 아, 이제 서울 가고 싶은데.
경기도를 거쳐서 서울로 입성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특별히 또 행주산성을 가기 때문에 그 행주 대첩에 대해서 또 제가 사전에 공부를 좀 해가지고 왔습니다.
아, 유용한 지식이 되겠네요.
음.
어디 가서 썰 풀어야지.
아, 뭐, 뭔가 이게 뭐 좀 약간 그 좀 너무 정형화된 멘트 같은데.
<laughs> 딴 데 가서 썰 풀기 위해서 세세하게 재밌게 설명을 부탁드려요.
그 제가 지난번에 저녁 먹다가 행주 산, 행주 대첩이 거의 이제 하루 동안 일어났더라고요. 그, 그 끝나갈 무렵에 화살도 다 떨어지고 더 이상 싸울 무기가 남아있지 않을 때 이순신 장군이 배를 보내서 화살을 실어와 가지고 그걸로 싸우고 그걸 본 왜군들이 포기하고 도망갔다. 그렇게 얘기를 드렸잖아요. 근데 그게 이순신 장군이 아니었습니다.
에헤이.
이순신 장군이 아니고 저기 그, 아, 갑자기 생각, 정걸 장군이었나? 그, 그분도 이순신 장군하고 같이 싸웠기 때문에 수군에 그, 그, 나이가 당시에 한 칠십 대 말이었대요. 그 장군님이. 근데도 그렇게 현장에서 싸웠다 그러더라고. 마치 우리 삼국지에 나오는 저기 누굽니까? 그 황충 장군처럼, 황충처럼 그렇게 노병으로 해서 흰 수염을 날리면서 거의 적진에서 싸웠다. 그렇게 하는데, 아, 행주 대첩을 다시 한번 자세히 뭐 위키라든가 여러 가지 유, 유튜브에 나오는 지, 그 역사 강의들 들어보니까 정말 놀랍더라고요. 그 행주 대첩이 십 대 일의 싸움이었는데 왜군 삼만 명 대 저기 조선군 삼천 명,
기왕이면 십칠 대 일로 가지. 아.
아, 십칠, 보통 십육 대 일이라고 얘기하는데 일단은 기록에는 십 대 일이니까.
싸웠는데 그 조선군이 이긴 그 결정적인 요인 중에 하나가 그 당시 조선군이 가지고 있던 모든 신무기가 총동원된 전투였다. 뭐 신기전, 화차, 뭐 그리고 비격진천뢰.
신기전. 아, 영화에도 봤지.
그 비격진천뢰 아시죠?
어, 이렇게 쏘는 대포 같은 거로 알고 있는데.
그, 그 이렇게 수박통만한 게 퓨 날아가면 그게 적진에 탁 떨어져.
뾰족뾰족한 어, 어, 배를 깨. 아, 거기서
적진에 탁 떨어지는데 얘가 바로 터지는 게 아니라 시간이 좀 수류탄처럼 지연신관으로 시간이 약간 몇 초 지나면 빵 터지는 거예요. 이게 대단한 무기라고 생각하는데 나는, 나는 무기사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아, 예전에 우리 이순신 장군 싸울 때도 사실은 그 쇳덩이를 날려보낸 거잖아요. 근데 현대 대포는 이게 한번 이렇게 장약이라는 게 포탄을 날려주고 그 포탄 속에 화약이 또 들어있어서 적진에 가면 그게 또 한번 폭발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살상력을 높이는데 옛날 포탄은 그냥 쇳덩이거든.
쇳덩이, 아, 이순신 장군은 네.
그냥, 예.
배랑 배랑 싸우기 때문에 배에서는 그 배에다가 쇳덩이만 날려가지고 배를 부셔버리면 배는 쥐알 꼼짝을 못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배를 부셔서 물이 들어가게 하고, 그래서 결국은 물에 빠뜨려 죽이는 거잖아요.
그치?
예, 그러니까는 원격에서 조총이 닿지 않는 거리에서 쇠, 그 포를 쏴가지고 배를 부시고, 그 다음에 이제 거의 이순신 장군은 <clears throat> 이렇게 근접전 안 했다는 걸로 기록이 나와 있어요. 그 일본 애들이 근접전에 워낙 유능해서 그렇게 하면 우리 쪽에 피해가 커지니까 원격지에서 거의 다 깨부신 걸로 나와 있는데, 아, 이 비격진천뢰는 날리는 화약이 한번 들어가고 현장에 떨어져서 그 포탄 속에서 폭발하니까 엄청나게 진보된, 예, 진보된 무기잖아요.
아, 그러네.
그러니까 현대 무기랑 거의 똑같은 거죠. 그거 신기전이 나는 그 화차랑 신기전 똑같은 건 줄 알았는데 그 다르더라고요.
신기전도 비슷하지 않나?
신기전은 화살에다가 화살 추진을 화약으로 하는 거고, 아, 화통을, 예, 예, 예.
그치. 뭐 화살 추진만 하나? 간 다음에 또 터지지 않나?
아니에요. 그거 화살에 꽂히는 거지. 화살에 맞아 죽는 거고, 그 다음에 화차라는 건 그 작은 일종의 조총 비슷한 건데 이게 총통이 총통, 우리나라 총통하고 조총은 약간 다르잖아요.
총통은 대포에 가까운 거고.
그거를, 그렇죠. 대포인데 작은 대포를 수십 개를 이렇게 그 지금 탱크처럼 나무 상자를 이렇게 딱 막혀가지고 방탄이 되는 그 상자 속에 수십 개의 조, 그 총통을 장착해가지고 그걸 한꺼번에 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삼면인데 이게 돌아가면서 한 면은 자, 저기 장전하고 한 면은 발사하고, 야, 이게 기가 막히더라고. 그래서 그런 게 다 동원이 된 게 행주대첩이다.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아니 근데 이게 우리 역사 교육이 조금, 어? 역사 교육이 조금 아쉬운 게 이게 더 대단한 거 아닌가? 지금 얘기하는 그 원래 있던 사실이? 과학기술이 더 발달했고,
행주치마에 돌로 던진 것보다.
어, 뭐, 뭐 이렇게 눈물나게 행주치마에 돌을 뭐 이렇게, 물론 돌로 싸우기도 했겠지만,
아니, 그걸로 해가지고, 아니, 싸웠는데도 일본 애들이 워낙 많아서 산성을 기어 오르니까 그때 행주치마에 돌로 가지고 기어 오르는 애들 대굴박을.
나중에 이렇게 들으니까 권율 장군이시잖아요? 권율 장군의 그 참모, 요즘으로 따지면 참모고 조방장이 있던 어떤 장군이 그 목책을 설치한 게 또 되게 유효했대요. 목책.
쟤가 뭐야 또.
바리게이트지.
아,
어, 나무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이중으로 친 거예요. 산성을 뺑 둘러서 완전히. 근데 이제 그걸 치자는 얘기가 있었는데 권율 장군이 야, 저기 군사들 쉬게 해라. 어?
그렇지.
어.
이등병들을 죽어나지.
그거 너무 힘들지 않냐 하고 이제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권율 장군이 이제 이틀 동안 딱 어디 갔다 온 틈에
<coughs> 아니, 뭐 명령 불복종 아니야 그게?
이 양반이 친 거예요, 목책을.
그러니까 명령 불복종 아니야?
그게 와가지고 권율 장군이 노발대발 했대요. 말 안 들었다고. 당연히 노발대발 하지. 근데 바로 직후에 노발대발 하고 있는데 바로 그 새벽에 일본 애들이 쳐들어온 거예요.
말을
근데 얘네들이 거기 걸려가지고 넘어오질 못하는 거지. 그러니까는 넘어오려고 기어오르거나 기어다니거나 하고 있으면 화살을 맞으니까. 그러니까 이 전쟁 날 때 뭐 철조망이나 바리게이트나 이런 게 첫 번째 이유가 멈춰 세우는 거잖아요. 어? 딱 조준하기 쉽게. 그렇게 그런 역할을 하는 걸 딱 보고 권율 장군이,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우리가 맨날 듣는 그런 이야기들 중에는 좀 속 좁은 놈들은 그래도 뭔가 이렇게 어? 구실을 만들어서 이렇게 처벌하고 그런 것들 많이 봤잖아요. 근데 권율 장군이 확실히 좀 마음이 크고 위대한 장군이라는 게 너 때문에 우리가 이길 수 있었다. 그걸 인정을 하고 조정에다가 이렇게 포상까지 막 건의를 하고, 어, 내가 하지 말했는데 이 친구가 해가지고 이게 전투에 큰 도움이 됐다.
훈장 취소를 했고. 그, 그 내가 하지 말했는데까지 얘기하면은 일단 얘가 명령 불복종은 했는데요.
어, 어.
근데 그게 결과적으로 좀 좋아졌어요. 이 얘기밖에 안 되는데 그 얘기를 왜 했을까?
이제 그러니까 공명정대한 사람이죠. 자기가 잘못했다는 걸 그냥 얘기하는 거잖아. 아, 식당 원조 국수집 도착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저쪽이 출입구고 이렇게 들어가서 기역자로 되어 있는데 지금 기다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기역자로 앉아 있고 이 이게 반 이 층이에요. 반 이 층. 반 이 층이라서 이쪽에는 조금 단체 손님들이 많이 가는 데고, 저쪽은 이제 혼자 오시는 분들이나 많이 가는 건데 줄은 항상 저렇게 서 있어.
아, 반 이 층. 아, 고객들이 지금 오늘 지금 비 오는 날인데 이거보다 평상시엔 더 많다는 거잖아요.
더 많다는 거지. 점심시간에 오면은 한 줄이 여기까지 나와 있죠. 이쪽 줄이.
와우, 여기 지금 차 세우는 자리까지. 아, 그 오늘은 저희가 시간이 좀 없어서 어, 여기까지 왔는데 국수집을 못 가고 지금 다른 메뉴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쉬워서 어떡하죠? 아, 아, 드디어 행주, 행주산성에 도착했습니다. 야, 이거 뭐, 어? 중고등학교 수학여행 다니 이후로 이런 역사적 현장에 처음 온 것 같은데, 행주산성 안내도. 아, 자, 보십시오. 이게 해발 몇 미터 되지도 않는데, 목책을 이중으로 설치했으면, 여기 딱 화살 쏘기 참 좋네. 그러니까 그게 방비하는, 어? 효과가 있는 거고, 지금 이렇게 아까 지도상에서 봐, 봐서 모르겠지만 여기는 움푹 들어와 있는 자리잖아요.
이렇게 여기 언덕
이쪽으로는 안 들어왔대요, 걔네들이. 왜냐면 여기 들어오면 도관애들 지니까. 저쪽 뾰족한 곳으로만 들어온 거예요. 뾰족한 곳으로만, 지형이. 아, 여기 바닥에 당시 사용했던 무기, 총통. 지금 이 천자총통도 왔었어요. 이순신 함대에서 사용했던 가장 큰 대포.
이거?
천자총통, 그쵸. 이게 이제 대장군전이라는 그 화살처럼 생긴 엄청난 큰 쇠 막대기를 날리는데, 나중에 우리 그 조선군이 워낙 무기 작은 수가 그 신형 무기를 가지고 싸우니까 일본군들이 그 옛날 그 중세 영화 보면은 그 높이 망루 만들어 가지고 가지고 오는 그거 있잖아요. 그걸 가져왔거든요. 망루차. 근데 저 대장군전으로 그걸 박살내 버립니다. 하, 멋있지 않습니까? 아, 멋있네. 이게 개나리 피면 정말 예쁘겠다. 개나리 피기 전에 다 이렇게 손질을 다 해 놓으셨네.
토성 쪽으로 가는 방향 길인데 이 오솔길이 정말 정비가 잘 되어 있네요. 여기 관리하시는 분들이 고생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야, 이 나, 낙엽수, 깔끔한 길. 저기는 아마 옛날부터 있었던 우물이 아닐까. 음. 아, 전투지. 야, 여기 지금 이곳이 당시에 주 출입구가 있었던 곳으로 가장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던 곳이랍니다. 이 자체가 토성이네요, 지금. 이렇게 자연적인 게 아니라 사람이 이렇게 각도를 줘서.
이게
여기 아까 그 권율장군 조방장 조경이 목책을 쌓아 행주산성의 약점을 보완했다. 아, 여기에 승군이 배치된 곳이 여기네요. 승군이 배치된 곳이 가장 치열하게 싸웠다 그랬거든요.
승군이 그 승려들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승려들, 스님들이 이제 자원해가지고, 아, 그분, 그분들은 거의 육박전으로 싸웠다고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가 가장 치열한
혹시 목탁을 사용해서 흉기로 쓴 건 아니에요?
돌 막 이런 걸로. 그때 이제 돌을 많이 던지고 하셨다는데, 그게 아마 이제 와전돼 가지고 행주치마 얘기가 나온 것 같습니다. 아, 확실히 새로 이렇게 단장을 했다고 해도 이 토성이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사람의 손이 닿은 윤곽이 뚜렷하게 보입니다. 아, 이제 흙으로 쌓은 성 토성이라는 건데,
굉장히 가파르네.
사실 이 우리 역사책들 보면 주로 우리나라의 성은 거의 토성이더라고요, 보니까. 아, 큰 거대한 뭐 돌을 이렇게 쌓은 그런 그 석조 축주, 석조로 이렇게 만든 성도 있긴 있는데, 아, 우리나라 워낙 산 자체가 험하고 경사가 있는 지형이다 보니 이렇게 중요한 지점만 메꿔서 이렇게 만드는 토성을 자연지물을 최대한 이용하고 중요한 지점만 해도 이렇게 상당히 방어하기가 쉬운, 이 위로 올라보니까 경사가 이렇게 크거든요. 지금 대략 한 육십 도 정도, 육십 도에서 칠십 도까지 경사가 못 올라오죠. 이 정도 되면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바로 표적이 돼서 화살을 맞, 맞기가 쉽고.
아, 여기 돌 굴리기 좋네.
아, 돌 굴려도 되겠네, 이게. 옛날에 수류탄만 있었으면 다른 건 모르고 수류탄 하나만 있었어도 성 지키기는 참 좋았을 텐데. 예, 굴리면 되잖아요, 수류탄을.
아, 이렇게 쭉 산성이 이어집니다. 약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됐다고 그럽니다. 근데 여기 경사 산성 앞에 저 아래 올라오기 전에 또 목책을 이중으로 쌓아서 거기서 또 한번 차단해서 적을 막아내고 해서 이천삼백 명이 삼만 명을 막아냈다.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행주산성. 아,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백이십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데도 경사가 있어서 쉽지 않네요. 하, 날씨가 안 좋아서 안 보이는데 이쪽에서 보면 일산 시내가 보인다고 합니다. 아, 뭐 보이지 않아도 예, 가랑비 속에서 보이는 모습도 너무 좋습니다. 볼 수 있는 망원경도 있네. 교육관인 것 같고요. 아마 기념비가 서 있는데, 음, 한강이 보입니다. 희미하게 가운데. 충의정 영상교육원. 정상에서 본 한강입니다. 지금 가랑비에 온통 새하얗게 보이는데 한강이 너무 가깝습니다. 바로 강변에 접해 있는데요. 아, 이 강을 통해서 우리, 어, 충청 수사였던 정걸 장군께서 화살을 배 두 척으로 가득 싣고 행주 대첩을 지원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 아닙니까? 그 배에서 화살이 내려지는 것을 보고 일본군들이 질려가지고 아, 후퇴를 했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네. 대첩 비도 있고요. 하... 무엇보다도 관리가 너무 잘 돼 있고 서울에서 가깝고 풍광이 너무 좋아서 아, 나들이로도 훌륭한 장소인데 아, 거기에 숨겨진 얘기들 하나하나 끄집어내서 아이들에게 들려주고 또 서로 몰랐던 얘기들 나누고 하는 그 재미가 쏠쏠한 것 같습니다. 오늘 행주산성 오길 참 잘했습니다.